진우 오늘 하루 무슨 일이 있었는지 오늘 일요일 날 아빠한테 얘기를 좀 한번 해봐.
오늘 아빠
응. 오늘 뭐 하고 놀았어?
오늘은 예배 보고
응. 아, 아침 일어나서 교회 가서 예배 보고.
아침에 예, 예배 보고 교회 가서 아침에 예배 보고 전 점심 먹고 장 넘어가서
어, 어, 어. 장항 넘어갔어?
어 장 두 시 사십
장항 몇 시쯤 갔어? 응. 음. 그래서 장항 가서.
장 가서 어 엄마랑 있다가 어 엄마랑 있다가
응, 응, 응,
엄마랑 있다가 아니 엄마랑 있다가 장에 있다가 좀 좀 있다가 아빠 전시에 대해 좀 얘기 좀 했어.
응. 전시회?
좀 아니 좀 뭐 아니 뭐 좀 그림 보고 좀 얘기 좀 나누느라고.
응. 누구하고?
아 거기 작가님하고 얘기 좀 나누느라고 좀 얘기 좀 얘기 좀 좀 그 순시 작가님 좀 그림이 작가님 그림에 대해 좀 설명을 좀 좀 설명을 좀 열었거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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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거기서 작가님 집에서 앉아서 우리 둘이 좀 그림에 대해 좀 토론을 좀 했거든.
응. 너 오늘 영화 본다 그러더니 영화는 안 봤어?
영화 오늘 보러 가려고 했는데
응, 응,
가려고 했는데 시간이 없어가지고 못 갔어 오늘.
응, 응. 시간이 없었어?
바로 집에 오는 바람에 영화도 영화 보고 왔으면 좋을 텐데 영화를 오늘 보고 왔으면 좋을 텐데 영화를 못 봤어 오늘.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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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서 오늘 엄마한테 그냥 갔다가 어, 엄마한테 갔다가 그냥 여기 앞에 게임방 거기 갔다가 어, 왔어 그냥.
응, 응. 피씨방 가서 뭐 했어?
아빠 알려준 대로 절차 밟아서 아빠 알려준 대로 그 들어가서 절차 밟 어, 절차 밟은 대로 아,
게임하고 왔어? 가서 돈 안 내고? 거기 네, 네 가입한 아이디 가지고?
음, 아빠가 알려준 대로 절차 밟아서 내 번호 들어간 다음에 아빠 알려준 대로 절차 좀 밟아서 그 아빠 알려준 숫자대로 입력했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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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거기다가
그래서? 그래서 게임 했어? 뭐 했어?
게임했지. 좀 좀 영상에 좀 댓글이 좀 올라왔나 그랬는데 아,
무슨 게임 했어? 아, 네 거 여기 봤어? 저기 유튜브?
어.
유튜브 봤어? 봤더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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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런데 아빠, 그런데 아빠 그 댓글 중에 정인 선생님이 댓글을 좀 달았더라고.
음, 음. 그랬어? 뭐라고 다루셨어?
어, 좀 댓글을 달았더라고. 거기에 아빠
음,
장애인은 불쌍한 사람이 아니다.
음. 아, 그러셨어?
이렇게 댓글을 달았더라고.
아, 어,
그래가지고 좀 내가 피씨방에 갔는데 오늘 오늘 갔는데 아빠 오늘 갔는데 거기 거기 갔는데 오늘 알바생 저번에 만났던 사람이 알바를 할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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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오늘 일요일날 알바를 할까 그랬는데 안 하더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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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일요일날 바뀌었더라고 직원이. 했는데 그 여섯 시 전도에 알바를 하러 왔더라고 여기.
음, 음,
근데 카드로 일단 엄마가 일단 엄마가 결제 일단 하라고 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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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나는 일단 돈이 없는 관계로 카드 결제를 일단
음. 카드로 뭘 결제했어?
해봤거든.
뭘 결제했어?
음료수하고 과자고 일단 결제를 해봤거든.
어, 피씨방에서?
근데
그러면 그 음료수하고 과자가 피씨방에서 산 거야?
그렇지 저기 거기 그, 그 라이트 피씨방에서 지금 주문해서 거기서 지금 온 그 콜라가 지금 온, 온 저기에 지금 온 그 상품에 그 라이트 피씨방에서 주문해서 상품 내가 먹지 않고 집으로 가지고 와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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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집에서 그렇게 먹으려고 내가 가지고 좀 왔어.
음, 음.
근데 근데 여기
그러니까 가져와봐, 한번. 음, 어디 있어?
그 이 상품과 이 상품의 가치 결과를
음, 이걸, 이게 네가 지금, 음, 그러니까 이건 너 저기 뭐야, 저기, 뭐, 저기서 산 게 아니라, 그러니까 편의점에서 산 게 아니라, 피씨방에서 산 거야?
어디 어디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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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서 거기서 이거와 이거 두 가지를.
음, 피씨방에서 산 거구나. 음, 음. 근데 피씨방에서 안 먹고 집에 들고 왔어?
아 이걸 이거는 왜 안 먹었냐면 거기서 먹으려고 했는데 좀 아까울 것 같아서 집에서 남겨놓고 먹으려고.
음, 음, 음. 집에서 먹으려고 갖고 온 거야? 어.
좀,
그리고, 어, 앉아, 앉아서 얘기해. 음,
좀 이게 이게 내가 카드로 결제 두 가지 지금 눌렀거든.
음, 음, 음,
근데 결제는 지금 했는데 계속 그 사람이 지금 그 직원이 계속 그 사람이 지금 그 직원이 와가지고 나한테 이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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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금 계속 아빠 똑같은 말을 계속해.
음, 음,
이 사람은 여기, 여, 여기에 내가 계산했는데 똑같이 얘기해.
음, 음.
이 사람은 뭐라고 하냐면 그냥 서비스로 준 거라고 이렇게 얘기해.
뭐라고? 음.
이 사람은.
아, 이걸, 이걸 네가 계산한 건데?
아닌데 아니 계산한 건데 그 사람이 이걸 서비스 그냥 줬다고 나한테 그러는 거야.
어.
근데 아니 아니 내가 계산을 해놨는데 이 사람이 계산 서비스를 준 건 아니고 내가 계산을 해, 해서 준 건데 이게 무슨 서비스로 주는 거야.
아, 응, 응. 서비스로 주신다는 말인 것 같은데?
그러니까
너 그러면 이거 결제했으면 결제한 영수증이 있을 거 아니야?
아빠가 영수증 가져오라고 그랬잖아. 그 영수증에 보면은 이거 가격이 들었나 안 들었나 알 수 있을 텐데.
아,
영수증 안 가져왔어?
아, 어, 이게
카드를 결제하면? 아빠가 카드 결제하면 꼭 집에 가져오라고 그랬잖아.
이 사람이 아빠, 이 사람이 이거를
응. 그러니까 그 피씨방 그 사장님께서 이 콜라는 진우 너한테 서비스 준다는 말씀인 것 같은데?
계속 그래. 응, 맞아.
그, 맞아?
내가
그러면 이것 값은 네가 결제를 한 거야, 안 한 거야?
한 거지 지금 이게.
결제를 했어?
이거와 이거 지금 결제를 한 거지.
응.
이건 이거는 결제고 지금 결제.
근데 피씨방 사장님은, 사장님은 왜 너한테 이거, 너한테 서비스로 준다고, 주는 거라고 얘기해?
아까 내가 이십육 번 앉았을 때 앉았을 때 왔을 때 나한테 주문 이게 이거 안 한, 이, 이 과자는 주문 안 하고 이거만 주문했는데 왔을 때 이십육 번 왔을 때 이거는 그냥 서비스로 주겠다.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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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이거, 아, 그러니까 콜라는 네가 주문 안 하고 너는 뭐만, 홈런볼만 주문을 한 거야?
그렇죠. 이거는
근데 홈런볼만 주문했는데 사장님이 콜라를 같이 갖고 오셨어?
같이 갖고 왔는데 나한테 이십육 번에 주문 내가 이건 안 하고 이것만 주문했거든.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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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십육 번에 이거 주문하고 그 다음에 건너뛰어서 이십육 번 주문 이거 콜라 주문하고 그 다음 건너뛰어서 얘를 주문 그냥 누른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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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건너뛰어서.
그러니까 넌 네가 주문한 거 아니야, 그러면은? 이거 네가 주문했어?
아니 주문한 거지 내가. 근데
넌 이것만 주문했다며 방금 아빠한테 그랬잖아.
아, 사장님 왔길래 왔길래 나한테 내가 서비스를 준다고 했을 때 내가 핸드폰에 카드를 꺼내서 그때 줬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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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사장님한테. 그래서 사장님이 주문하고 그리고 그 카드 그거 나한테 가져왔어.
음, 음. 그러니까 다시 처음부터 다시 얘기하자. 진우가 뭐야 컴퓨터로 주문을 할 때 홈런볼만 주문을 했어?
응.
콜라도 같이 주문했어?
먼저 내가 얘 주문하고 그 다음에
음, 어. 그러면 얘를 먼저 주문하고 두 번째 얘를 주문했어?
음
그랬더니 사장님이 어떻게 했어? 이 두 개를 다 가져왔어?
서비스. 아니 이 두 개는 이것만 가져왔어.
응. 이거만 가져왔어? 이건 안 가져오시고?
응.
그런데,
근데 이,
그런데 사장님이 이걸 서비스로 주신다 그래?
어
네가 이 컴퓨터로 주문을 했어?
했어. 눌렀어 이거.
이거 눌렀어? 그럼,
이거 음료 먼저 눌렀는데 코카콜라 먼저 눌렀어 이걸.
응, 어, 어. 그런데 사장님이 너한테 서비스로 주신다고 그랬어? 어? 어, 음,
그런데 내가 그 뒤에 핸드폰에서 카드를 그 뒤에 체크카드를 넣어놓, 넣어놓은 상태에서 그때는 이미 갔을 때는 이미 갔을 때는 얘 속에 이미 내가 카드를 넣어놓은 상태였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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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미 이미 갔을 때는 여기 이미 카드가 교통카드하고 체크카드 이미 둘 다 넣은 상태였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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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기 안에 이 안에 봐봐, 아빠.
음. 그러니까 아빠는 응.
교통카드 있잖아.
응.
이 안에 이렇게 넣은 상태였어, 지금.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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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지금 내가 갔을 때는 두 개가 이렇게 들어있었어.
응.
이, 이 상태로 이렇게 들어있었어.
응. 여기에, 여기에 네가 이렇게 이제 들어 있었단 말이지.
이 상태로 들어있었어.
응. 응, 응.
그리고 이 상태로 들어있어서 그 다음에 이십육 분 앉았는데 콜라가 왔길래 이제
응. 응. 응.
콜라가 왔길래 이제 이걸 꺼내 들고 그 직원한테 왔길래 뒤에 쳤어.
응. 응. 응, 응.
그 다음에 이 직원이 가져와서 그리고 이제 나한테 왔어.
응.
이제 이건 서비스로 주겠다.
응.
그래서 이제 내가 뒤쪽에 이제 뒤에 카드를 주고
응.
그다음에 내가 카드를 건네받아서 그 직원한테.
응.
그리고 건네받고 이제 과자를 엄마가 누르라.
응.
내가 그리고 그 뒤에 직원이 이 카드 받고 과자 가져와서 콜라를 가져와서.
응. 응.
근데 이제 서비스로 주겠다 이거 먼저 가져와서.
응, 응,
그래서 나는 이 카드를 여기다 꺼내서 그 직원한테 줬어.
응. 응.
그 다음에 이 직원이 놓고 왔어.
응. 뭘 놓고 가?
이 콜라는 놓고 왔어.
콜라 놓고 왔어?
놓고 왔어. 그리고 그 다음에
응.
주문하고 그 다음에 이게 눌렀어.
응.
그리고 주문해서.
응.
그런데 그, 그 다음에 카드를 받고 다시 받았어.
응.
그리고 카드 받고 그 자리에 일어나서 사용 정년대로 그 자리에 일어나가지고 나왔어.
응. 응. 응, 응. 응. 그러면 피씨방 가서 네가 컴퓨터 가지고 한 건 무슨 일을 했어? 유튜브 보고.
유튜브
보고 그리고 진우 네 거 유튜브 보고 그 댓글 읽어보고 어 그리고
보고 그리고 읽어보고 그리고 이거 주문하고 이제
어 그러고 나온 거야?
그러고
응.
터미널로 온 거야.
아.
그러고 온 거야.
음.
그러고 이제 와서 시간이 아직 남았길래 문산버스를 딱 기다리고 있다가 시간 남았길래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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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았길래? 음. 음.
시간 남았어. 근데 앞에서 버스가 들어오는 거야.
음, 음. 음.
그래서 이 기사한테 이게 농협을 가냐?
음. 음.
라고 말했어.
음.
근데 그 직원, 그 기사는 농협을 거쳐서 농협 앞에서 내려줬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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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어.
그 버스 정류장을 건너뛰고 그 앞에서 내려줘.
그래서 피씨방 앞에 버스 정류장에서 버스를 타고 여기까지 온 거야?
근데 여기 왔는데 여기까지 왔는데 그 기사한테 내려달라고 하는데 농협에 쓰지 않고 건너뛰어서 길, 길 건너뛰어서 농협 들어가는 후문이 있지.
농협 앞까지? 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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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거기서 내려준 거야.
아, 농협 앞에
배를 눌러, 내가 눌렀는데 이 기사 안 듣고 그냥 사람이 내려주자고 하는데 안 듣고
어. 어. 어.
이거 딱 탔어.
어.
이게 안 내려주고
어.
이 버스 기사는 가만히 있다가 안, 안 내려줘.
어. 어.
그리고 이 사람은 아빠 이 차가 문산까지 갈 뻔했어 이게.
어. 어. 음. 음.
그 발라에 내렸어.
음.
이게
그러면 너는 어디서 내려줬어? 너를?
나?
어.
난 여기 농협.
농협 앞에서 내려주셨어?
응.
그럼 농협 앞에 내려주시긴 내려주신 거네.
그런데 안 내려줬으면 날 안, 안 내려주고 그래.
어, 어. 그러면 거기서 안, 서야 되는 데서 안 서고 버스가 좀 더 가서 쓴 거야?
어, 안 서, 그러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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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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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버스가 농협을 가기 전에 농협 들어, 들어왔잖아. 들어오면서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멈춰서 이렇게 열어주었는데 안 멈추고 여기까지 와서 여기서 열고 내려준 거야.
음, 음, 음. 진우가 배를 너무 늦게 눌러서 그런 거 아니야?
아니, 터미널에서 오기 전에 빨리 벨을 눌렀어, 그 다음에.
어, 어, 그랬어, 배는. 어,
근데 이, 이게다가 여기서 오다가 터미널에서 이렇게 나왔는데 문산버스 이렇게 나왔는데 여기서 정차를 했는데 정차는 요 앞까지 가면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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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얘도 이렇게 내려주고
어. 그럼 벨은 네가 터미널에 타서 바로 눌렀어?
바로 나오기 전에 거기서 나오기 전에 안전은 나오기 전에 벨을 눌러서 나오기 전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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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런데도 어, 기사님이 어, 어, 그 뭐야 지나치고서 서, 섰는데 네가 뭐 세워달라고 그런 말을 했어?
근데 이 기사는 이렇게 거쳐서 여기서 내려줘.
어? 왜 안 서냐고?
내가 농협에서 출발해서 세우기 전에 세워주세요 그러지 안 세워주고 그 거쳐서 내려줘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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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로도 네가 세워주세요 했는데, 어, 어,
응. 했는데 그 기사는 안 듣고 그렇게 내려주더라고 거기서.
어, 어, 그래도 세워주세요 해서 그래 내려줘서 다행이네, 그지?
아. 어.
어,
안 내려, 안, 안 세워주, 안, 내가 말, 말 안 했으면, 그냥 이 기사 말 안 했으면 문산까지 갈 뻔했어.
어, 어, 그랬어.
내가 말을 기사한테 내려주세요 그렇게 안 했으면은 이 기사는 나 때문에 문산까지 가버렸어.
어, 어,
그래서 거기서, 거기서 다시 문산에서 거기서 다시 버스 타고 그 여기까지 오게 돼.
어, 어,
그렇게 되면 아빠 문산까지 가서 다시 거기서 버스를 타고 돌아와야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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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다시 여기서 그 차 서천으로 들어갔다 돌려서 다시 나와서 보면 앞에서 내려주면은 걸어오는데,
어, 어, 어. 너 그런데 버스 타고 내려가지고 왜 집으로 바로 안 오고 아빠한테 콜렉트콜로 전화를 했어?
아, 그거는 여기
전화는 그럼 어디서 한 거야? 어디?
봄의 마을.
그럼 그 집으로 안 오고 왜 봄의 마을로 돌아갔어?
아,
어, 비 오는데. 그래서 비 맞았잖아.
어,
전화하려고 거기까지 내려간 거야? 아니면 그냥 내려간 거야?
거기까지 내려가.
그냥 내려갔어?
어,
내려갔다 그러면 다른 일 없이 그냥 다시 전화만 하고 아빠한테 온 거야?
응, 거기까지.
음, 그래. 오늘 하루 재밌었어?
어,
음, 시- 신나게 놀고 왔구만, 오늘.
어, 그래 아빠.
음,
아, 그런데 끝나고 터미널에 이제 도착해서 버스를 타려고 이제 기다리다가 시간이 좀 남았더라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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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서 시간이 좀 남았더라고.
응,
그래서 문산버스를 기다리고 있다가 시간이 좀 남았더라고.
응, 응, 응.
그랬는데 터미널 도착했는데 도착했는데 비가 떨어지더라고.
그랬어. 터미널 도착했는데. 근데 터미널 도, 어디 터미널 도착했는데?
서천, 서천 시프트 터미널.
아, 터미널.
터미널 아까 서천대 타고 서천대 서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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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면 너 여기 농협 앞에 내렸을 때도 비 올 때였네?
어 그때도
근데 비 오는데 빨리 집으로 오지 왜
그때 그때 내렸을 때 때 내렸을 때 비 왔어.
때는 비 안 왔어? 예, 근데 빨리 그러면 집에 와야지.
그래서
비 맞고 돌아다녀.
올라왔는데 갑자기 아빠,
응,
야 아빠 어디 들렸다 오느라고.
응? 어딜 들렸어?
거기 뭐지? 피자 스크린가 거기 들렸다 오느라고 내가.
어, 그럼 피자 스쿨 들렸다 오느라고 그런 거야?
어 지금 거기 들렸다 오느라고 내가.
어, 근데 거기를 왜 들렸어? 피자 스쿨은 또.
아 장로님한테 뭐지 물어보려고 거기 들렸다가 잠깐 그냥 들렸다가
장로님이 피자 스쿨 사- 사장님이셔?
어 들렸다가 그냥 올라오는데 거기서 얘기하느라고 시간 늦어서 거기서 막 다시 뛰어나왔는데 거기서 지금 전화하고 다시 뛰어나왔는데 도착, 도착해서 거기서 나오는데 비가 우두둑 많이 떨어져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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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막 뛰어서 이제 집까지 오는데
응.
옷이 다 젖었더라고.
그러니까.
그때서야 집에 도착해서야
응,
부랴부랴 올라와서 집에 도착해서야 부랴부랴 올라왔는데 와서 이 콜라를 가지고 이제 부랴부랴 왔는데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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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제 버스를 갈아타고 아니 버스를 아까 탔는데 이 교통카드를 대서 하차는 아빠 아이씨, 여기 여기 중간에 좀 이따 하자 중간.
응, 응. 아, 그래.
아이씨, 내가 또 결제를 하자.
아. 통, 통닭, 통닭 왔나 봐.
아 진짜 결제 결제 저거는 아우.
아. 통닭이 왔어요?
예?
예, 통닭 왔어요?
예.
어. 진우가 결제하는 거야?
카, 카드를 안 갖고 와갖고.
카드기를 안 갖고 왔어요?
아, 카드 얘기 안 해가지고.
아, 근데 현금이 없어요. 지금 집에요.
야, 이씨. 그러면, 그럼 나중에 다 쭈버.
어떡하죠?
다음에 시킬 때.
그래요? 어떡?
아니면 계좌이체 해주던지.
이런.